안녕하십니까, 사이버로의 김수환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좀 약간 무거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한국 바둑과 영원히 함께할 것 같았던 김인 구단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이제 김인 구단을 추억하면서 어, 김인 구단의 전성기 때의 바둑을 좀 되돌아보고자 합니다. 김인 구단은 이제 천구백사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전라남도 강진에서 출생했는데요. 천구백오십팔 년에 열다섯 살의 나이로 프로기사가 됐습니다. 예, 김인 구단이 성장하던 나이에는, 어, 조남철 구단의 시대였습니다. 예, 바둑인들이 바둑을 하다가 한쪽이 워낙 불리해지면은, 어, 조남철이 봐도 안 돼라는 어, 유행어를 할 정도였죠. 예, 한국 바둑의 개척자 조남철 선생과 이제 김인 구단이 예, 쟁투를 펼쳤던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이제 한국 바둑이 예, 세계 최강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도약을 준비하던 시기였습니다. 예, 당대 일 인자였던 조남철 선생의 아성을 무너뜨린 이가, 아, 김인 구단이었습니다. 김인 구단 한국 프로 바둑 일 인자 계보를 이으면서, 어, 당대 최강으로 우뚝 섰습니다. 네, 때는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예, 제칠 기 왕위전 도전 칠 번기 일 국이 펼쳐지고 있었는데요. 어, 이제는 입장이 바뀌어서 조남철 구단이 도전하고 있었습니다. 김인 구단이 왕위전 연패를 기록하는 동안 조남철 구단은 이제 사 기와 오 기 때 두 번 도전해왔고 다시 한번, 음, 도전해온 것이었습니다. 예, 근데 김인 구단은 이 바둑에서 연거푸 승리를 하고요. 예, 이, 삼 국도 이기면서 왕위 칠 연패 금자탑을, 예, 쌓아 올렸습니다. 예, 그 바둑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흑이 조남철 구단, 백이 김인 구단이고요. 예, 당시 단은 달랐고요. 예, 당시에는 덤이 넉집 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한테 지금보다는 좀 불리한 거라고 봐야겠죠. 자, 이렇게 소목으로 시작했고요. 당시에 이제 뭐 소목 바둑이 많았죠. 자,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호전적인 그런 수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정석 진행이 됐고요. 지금과는 조금 다른, 음, 변화는 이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금처럼 느는 거죠. 예, 원래는 이제 이쪽을 미는 게 많은데, 자, 실전에서는 이쪽을 밀었습니다. 자, 이 진행은 여기까지는 뭐 필연인 것 같고요. 자, 이때 이, 이곳을 지키고 서로 잘 싸우고 있는 장면이고요. 젖힐 때인데, 이 젖힐 때, 어, 조남철, 조남철 선수가 가만히 늘었는데, 자, 이 는수는 약간 느슨했습니다. 예, 당시에는 이렇게 치열함보다는 유장함 이런 게 또 강조되던 시기이기도 했는데, 자, 이걸 단수 치는 수가 더 좋았습니다. 예, 이을 수는 없어요. 예, 늘면은, 자, 이거는 백이 너무 뭉쳐가지고요. 이거는, 어, 일거의 흑이 우세해지기 때문에 자, 단수를 치면은 같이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흑이 상당히 좀 두터워집니다. 이렇게 싸우는 것이 예, 좋았겠죠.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흑은 양쪽을 돌보게 되니까 이것이 나왔습니다. 그랬는데 자, 그냥 물러나고 나니까요. 자, 백이 활발하죠. 예, 지금 김인 선수가 이쪽을 두었는데 이래서는 이제 흑이 활발한 상황입니다. 자, 이제 실전에서는 자, 이렇게 두었는데요. 자, 이런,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가르는 수가 엄청 강력해 보이는데, 자, 이 수를 왜 안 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이게 더 박력 있어 보이는데요. 이, 이거는 음, 백이 갈라만 주면은 백이 몹시 곤란해집니다. 단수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을 때 여기를 이으면요, 이 백이 거의 죽었다고 봐야죠. 이런 건 이제 받아주고요. 자, 이을 때 씌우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걸 두어도 채우면은 자, 흑이 한 수 빠르죠. 그래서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백이 곤란할 것 같은데, 자, 왜 이 수가 가능하냐면요. 어, 이거, 이 백, 흑이 가르는 게 왜 두렵지 않냐면, 그러니까 안 받아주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걸 밀어도요. 자, 이런 걸 젖힙니다. 예. 이때 뭐, 어, 뭐 이런 걸 둬야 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어, 이런 걸 치면요, 이런 건 두렵지가 않죠. 이런 거는 같이 쳐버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같이 쳐버리기 때문에요. 오히려 끊으면은, 자, 끊으면 이건 오히려 곤란합니다. 흑이. 네. 자, 이것은, 자, 이런 걸 하고 여기를 두면요, 곤란하죠. 네, 이거 흑이, 어, 큰일 났습니다. 이걸 붙이면은 되게 찝는 수가 있어서요. 네, 이거를 잡으면 이렇게 잡는 거고요. 욕심 부리면 단수를 치고요. 자, 들여다봅니다. 이렇게 돼서 잡혔죠. 흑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역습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됩니다. 예, 흑이 가르는 건 잘 안 되기 때문에 실전에서 예, 조남철 선수가 참은 거는 이제 정수였죠. 예, 이 수로는 예, 가르는 수는 안 되고요. 예, 참는 게 정수로 잘 둔습니다. 예, 그리고 자, 이곳을 지키니까 자, 이곳을 두었는데요. 어, 이러자 어, 김인 선수는 이곳을 차지할 수 있었는데 이제 나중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수를 차지하게 돼서 되게 좋았는데 대세점이었다. 그러므로 자, 흑도 자, 여기 둔 수로는 이 근방을 차지해야만 했다. 이런 얘기를 어, 남겼습니다. 맞는 대세점이고요. 실전에서 이곳을 두고 자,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예, 과연 대세점이죠.
자, 이 붙이는 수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 백을 몰면서 이 중앙도 좀 돌보겠다, 이런 뜻이죠. 자, 이렇게 두고, 자, 백을 몰았습니다. 어, 이 백이 잘 몰려야 이제 조남철 선수, 흑번 조남철 선수로서도 이 바둑을 잘 꾸려나갈 수가 있을 텐데, 음, 김인 선수의 운영 능력이 워낙 탁월해서 잘 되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한 칸을 띄고요. 들여다보니까 이었는데요. 자, 이 수들은 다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때, 예, 뻗은 것은, 어, 뻗은 것은 약간 별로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들여다보고 선수를 해서 들여다보고 이렇게 한 칸 튀는 것이 좀 더 낫습니다. 튼튼해서 좀 더 도와줄 수가 있죠, 중앙을. 자, 그랬는데, 어, 이곳을 늘었고요. 그냥 늘었고, 그렇게 되면서 이 수가 워낙 빛나게 됐습니다. 지금 이 백의 날일자로 말미암아서 이 흑도, 상변에 있는 흑도 약하고요. 공격을 당할 수 있죠. 그다음에 이 중앙도 아직, 어, 완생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자, 백이 활발한, 어, 김인 선수의 운영 능력이, 어, 빛난 그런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백이 활발합니다. 자, 이곳을 두었는데요. 자, 이곳도, 음, 돌볼, 이렇게 노골적으로 돌볼 필요는 없었습니다. 뭐 이렇게 지키는 정도로 하고, 이게 죽지는 않으니까요. 당장 뭐 잡으러 가면은 이제 백도 무리가 따르기 때문에 이것이 더 좋았습니다. 실전에는 자, 이곳을 두었는데 오히려 별로 좋지 않았고요. 자, 이렇게 되니까, 자, 이를 미니까 이제 실속은 백이 차리고 있죠. 자, 이때 흑이 이곳을 두었을 때 또 이수가 좋았습니다. 자, 이쪽 약점, 나와 끝난 약점을 완전히 없애면서 이 흑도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수죠. 자, 나왔지만 이 흑이 지금 운신이 그렇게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백이 워낙 급속급속에 와 있어서, 자, 이렇게 되어서, 자, 밀고 들어가니까, 자, 도로 뭔가 봉쇄가 되는 모습이죠. 이 상변도 지금 흑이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자, 뻗었는데, 자, 끼운 수, 와, 고수다운 응수타진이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물러나는데요. 예, 물러나서 이제 백이 득을 봤는데요. 어, 이걸 흑이 잡으려고 하는 것은 잘 안 됩니다. 예, 이것을 나가는 것은, 자, 이때 백이 연결을 하고 나면 이 흑이 죽습니다. 예, 이런 거를, 예, 지금 이게 반격인데요. 이런 게 이제 반격이라고, 여기를 이제 좀 어렵지만 이 거의 유일한 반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냥 받아도, 예, 받아도 이것은, 자, 이런 걸 단수를 치고, 자, 이곳을 두면, 자, 물론 이제 봉쇄는 가능한데요. 어, 봉쇄는 가능한데 백이 빠릅니다. 찔러도 되고, 이렇게 막아, 막으면 되죠. 예, 막아서 백이 한 수 빠릅니다. 두면은 이제 찔러서, 예, 백이 빠르죠. 예, 그래서, 어, 응수 타진에 관해서 반발하는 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수죠. 예, 좋은 수였습니다.
실전에서 자, 이렇게 찌르면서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수읽기의 날카로움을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고요. 자, 실전은 이었죠. 네, 실전은 이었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자, 단수를 하나 쳐놓고요. 드디어 공격을 갔습니다. 상변 공격을 갔는데 이미 백이 많이 우세한 장면입니다. 이때 자, 두 칸을 띄고 도망을 가는 거죠. 제가 책마를 했는데 이제 어, 치열하게 나왔습니다. 흑도 치열하게 나왔는데, 자, 뭔가, 어, 이 돌의 움직임을 따라서, 어, 수습을 두텁게 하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막았어요. 위쪽으로 막았는데, 자, 젖히고 끊고, 백은 단수 치고 또 젖혔습니다. 자, 이 젖혔을 때 흑이 이렇게 잡았는데요. 아, 이것은 아무리 이제 부드러움이 주, 어, 중요한 시대라고는 하지만, 아, 이게 너무 치열함이 부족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백이 이 자리, 청검 같은 자리를 차지하면서 이 바둑은 굉장히 흑이 어려워졌습니다. 네, 이렇게 막으니까 단수까지 치고 어, 깔끔하게 이쪽을 다 차지하게 되면서 백이 승기를 잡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자, 이곳은 같이 젖힐 자리였죠. 예, 같이 젖혀야지만 뻗는 정도인데요. 그러면 그때 잡았으면은 백은 아직도 약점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었어야 하는데 너무 얌전하게 뒀습니다. 이렇게 두는 바람에 자, 백이 승기를 잡았죠. 예, 지금 김인 선수가 굉장히 우세한 상황입니다. 음, 이후로도 바둑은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 영역을 확보하면서 어, 두게 되는데요. 자, 지금은 어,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좌, 좌하죠, 좌하. 예. 아, 좌변 전체를 다 봐야겠네요. 예. 좌변을 깨서 아예 추격의 세기를 받겠다. 예, 추격 의지의 세기를 받겠다는 뜻인데, 자, 이를 쳐들어왔습니다. 이게 아주 어, 좋은 감각이었고요. 자, 이때 물러나는 것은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물러나는 것은 지금 안 됩니다. 지금 실리가 흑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여유가 없습니다. 이런 걸 당하고 있을 여유가 없고, 최강으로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최강으로 받았고, 아, 참, 이렇게 두는 것은 이제 이를 젖히니까요. 예, 단수치고 잡는 것은 뚫립니다. 이건 안 되죠. 그래서 최강으로 버틴 게 이수입니다. 예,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일어서서 봉쇄를 하겠다는 거죠. 예, 봉쇄를 당장 백이 움직이긴 또 만만치 않을 겁니다. 예, 그랬는데 여기서 또 날렵한 김인 선수의 날렵한 행마가 나옵니다. 어, 자, 이곳을 두지 않고요. 자, 이곳을 두었습니다. 예. 자, 이쪽을 지금 흑은 계속해서 실리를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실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 그러자 이곳을 늘고요. 다시 이곳을 젖히는, 자, 양쪽으로 마구 막 헷갈리게 움직이면서, 예, 상대를 흔들고 있습니다. 예. 자, 이을 때, 자, 이곳을 치게 되니까요.
자, 이제는 이 석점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좀 편하게 움직일 수가 있죠. 나와 끊는 수밖에 안 보이죠. 자, 나와 끊는 수밖에 안 보이고 이곳은 이제 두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한 칸을 띄고 이렇게 막으니까 이 백은 완생입니다. 예, 이걸 잡는 길이 없어요. 자, 이런 게, 음, 막는 것은요, 이제 솔솔 나오니까요. 예, 끊어버리면은 그냥 잡혔습니다. 이 넉점이 잡혔습니다. 또 뛰는 것은 이제 계속 나옵니다. 뭐 계속 나오니까요. 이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일로 막는 것은 이제 이쪽을 두니까요. 이으면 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수도 됩니다. 예, 이거 이쪽 돌리고요. 이쪽도 걸리고, 예, 큰일 났습니다. 이거는, 어, 흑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결정타를 날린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자, 이 장면이죠. 이곳에서 한 칸을 뛰면서, 자, 이제 이쪽에 살아서, 자, 한 칸 뛰고 막아서 이제는 완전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 승부 사실상 여기서 결정됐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바둑 이렇게 진행이 돼서 결국은 어, 백이 불계승을 거두고 어, 이 바둑을 승리하게 됩니다. 예, 김인 선수가 도전자와의 첫 번째 대국을 승리로 어, 장식을 했습니다. 그런 뒤에 연거푸 어, 세 번을 더 승리를 해서 어, 대회 칠 연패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네, 오늘 김인 구단의 어, 전성기 때 바둑을 어, 한국 감상했습니다. 음, 김인 구단은 어, 원로가 된 이후에도 농심신라면배에서 어, 한국 선수단의 단장을 도맡아서 한국이 우승할 때 항상 그곳에 같이 있었습니다. 어, 어릴 때 이창호 구단한테 이제 누구, 누구를 존경하냐고 물으면 주저없이 김인 구단이라고 어, 말하던 것을 기억을 하는데요. 한국 바둑의 정신적 기둥이었던 김인 구단이 우리 곁을 떠났지만 영원한 국수라는 그런 별명처럼 우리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